안녕하십니까. 시민농계 박창원이라고 합니다. 아까 전에 FOMO 그리고 그 거품과 관련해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여기 30억이 있습니다. 로또가 됐다는 가정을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인 줄 알고.
이 돈으로 이 질문을 왜 드리냐면 거품인가 아닌가라는 질문 때문에 드리는데 이 돈을 제가 위탁을 하고 운영을 맡기면 돈으로 은행에 예치해서 현금 이자를 받을 것인지 부동산이나 어떤 특정 종목에 맡길 것인지 뭐 금을 살 것인지 패널님들 말씀 좀 듣고 싶습니다.
네. 야, 이거는 돈 받고 해야 되는 <laughs> 답변인 것 같습니다. 30억 있다면 어디에 투자하시겠냐라는 질문이었는데요.
제가 먼저 말씀드릴까요?
네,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.
이재명 대통령님께서 타이거 ETF와 코덱스에 투자하고 계십니다.
<laughs>
제가 상징적으로 이렇게 짧게 답변 드린다면 2025년, 2026년, 그러니까 시대를 구분하신다면 25년, 26년은 소위 세계적으로 유동성을 더 적극적으로 공급하는 시대, 확장적 재정정책의 시대, 금리 인하의 시대, 추가적으로 유동성을 공급하는 시대, 그 시대에 걸맞는 의사결정을 내리는 겁니다. 다만 뭐 오늘 시간이 좀 짧아서 그렇지만 중간중간 한 번씩 조정되는 국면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조정되는 시그널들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런 시간이 없어서 추가적으로 대답을 할 수가 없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앞에 말씀드렸던 유동성 장세임을 기억하셨으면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.
한 번만 더 대답해 주시겠어요?
네.
이광수 대표는
센터장님, 네.
아까 적립식 펀드 얘기하셔가지고. <laughs>
예, 뭐 적립식 펀드, 적립식 투자입니다. 예.
네.
뭐 저는 뭐 그걸로 가름하면 될 것 같습니다.
30억을요?
예, 그럼요. 자기가 예, 그 뭐 예컨대 자기 상황에 따라서 뭐 집이 없으시다 그러면 집을 사셔도 되는 거고, 그래서 그 실수요와 필요 없는 돈을 잘 구별하는 게 그게 결국 시간의 변덕을 이길 수 있는 돈이거든요. 선생님의 그 돈에서 5억이 될 수도 있고 10억이 될 수 있고, 지금처럼 자산이 많이 오른 상황에서는 저는 적립식 투자가 가진 미덕이 꼭 뭐 펀드를 드시는 게 아니고 뭐 금이라고 하더라도 떨어지면 더 많이 살 수가 있으니까요.
네.
다만 이제 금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가치가 거기서 뭐 가치가 창출되는 건 아니니까 저는 오히려 배당 같은 거 주는 주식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
집이 없다는 가정하에 집을 사는 거가 우선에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여기 계신 분들.
근데 이제 흥미로운 그 자산시장의 어떤 현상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수익률이 높으면 바로 수익률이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큰 돈을 버셨으니까 이제 잃을 확률이 훨씬 높아요. 그래서 일단 아무것도 하지 마시라.
<laughs> 투자의 원칙은 돈을 지키는 겁니다. 네, 그런 차원에서는 지금 이제 지키시고 그다음에 자산이 분명히 변곡점에서 떨어질 때에 오히려 그때 좀 의미 있게 투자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